육십 년 전 미국과 소련은 에이아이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당시 씨아이에이와 케이지비가 실제로 추진했던 기술 실험 중 존재했던 실화는 무엇일까요? 일 번. 고양이 귀에 도청기를 삽입한 작전. 이 번. 러시아어를 자동 번역하는 인공지능 개발. 삼 번. 사람의 뇌파를 조종하는 약물 실험. 사 번. 위 세 가지 모두 실제로 존재했다. 이 중 단 하나라도 사실이라면 충격이죠. 그런데 그중 모두 사실이라며? 그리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에이아이 기술은 그때보다 훨씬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씨아이에이가 창설되고 케이지비가 공식화되던 그해, 전쟁은 이미 총과 탱크를 벗어나 정보라는 새로운 전장을 맞이하고 있었죠. 문제는 적의 언어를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은 빠르게 움직입니다. 컴퓨터라는 기계에게 러시아어를 번역시키려는 실험을 시작하죠. 천구백오십사 년 아이비엠 칠백일 컴퓨터에 의해 최초의 기계 번역 실험이 성공합니다. 여섯 개 문장을 러시아어에서 영어로 번역. 하지만 사람들은 착각했어요. 곧 컴퓨터가 사람을 대신하겠구나. 그 말은 맞기도 틀리기도 했죠. 냉전기 기계 번역은 단순한 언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무기 생산, 첩보 문서 해석, 적국 내부 문서 해독, 과학 논문 확보까지. 미국 씨아이에이는 엠아이티와 협력해 지금 러시아 과학자들이 뭘 연구하는지 파악하기 위해 러시아 논문 수천 건을 기계로 번역시켰습니다. 동시에 소련은 빅브라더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었죠. 전 국민의 전화, 우편, 교회, 심지어 공공화장실의 대화까지 기록하며 에이아이 이전의 감시 체계를 구현합니다. 우리는 알고 있었던 걸까요? 에이아이 전쟁은 육십 년 전 이미 시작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매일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프레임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에이아이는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데이터를 통해 인간을 분류하고 감정과 행동을 예측하며 우리가 무엇을 보게 만들지까지 결정합니다. 당신이 보는 뉴스, 당신이 믿는 의견, 당신이 추천받는 영상. 그 모든 건 우리가 아니라 알고리즘이 먼저 선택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냉전 시절 케이지비는 서점으로 사람의 사고를 바꿨고 씨아이에이는 논문으로 적국의 생각을 훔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는 우리의 생각, 감정, 정치 성향, 소비 습관까지 조용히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감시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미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스마트폰, 검색창, 영상 추천. 그 모두가 지금의 빅브라더입니다. 냉전은 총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도 더 조용하고 정교하게 진행 중이죠. 우리는 에이아이를 쓰고 있는가? 아니면 에이아이가 우리를 쓰고 있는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에이아이를 외면할 수 있을까요? 지금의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검색, 번역, 의료, 운송, 창작, 심지어 교육과 정치까지.
에이아이는 무섭지만 동시에 우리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죠. 우리는 감시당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처음으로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도구를 가진 시대이기도 합니다. 어떤 영상에 멈추는지, 어떤 단어를 검색하는지, 어떤 감정으로 살아가는지를 에이아이는 조용히 기록하고 있고 그걸 잘 쓰면 나 자신을 더 잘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에이아이는 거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그것도 우리를 따라 보여줄 뿐이죠. 에이아이를 조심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제는 에이아이를 잘 쓰는 사람이 생각하는 인간이 되는 시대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총을 쏘는 대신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당신의 스마트폰은 당신보다 당신을 더 잘 압니다. 당신이 뭘 좋아하는지, 어떤 감정에 머무는지, 어떤 정치 성향을 가졌는지. 지금의 에이아이는 단순히 번역을 넘어서 사람을 분류하고 예측하고 조작합니다. 이 사람은 지금 분노 중 정치 콘텐츠 추천. 이 사람은 외로움 연애 소비 콘텐츠 유도. 당신이 직접 쓴 프롬프트 하나가 이미 당신의 성격을 드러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런 이야기가 남 얘기처럼 들리시나요? 지금 대한민국에서도 에이아이는 우리가 쓰는 기술이다 라는 말을 다시 생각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우리는 매일 포털에서 뉴스를 보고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고 에스엔에스에서 유행을 읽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의 흐름은 추천 알고리즘이라는 이름에 숨겨진 힘에 따라 조용히 움직이고 있죠. 이천이십이 년 국내에선 댓글 조작 사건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특정 정치 세력의 알고리즘을 조작해 여론을 왜곡하려 했다는 정황. 그 뒤로도 포털 뉴스 편집, 영상 우선 노출, 검색어 조작 등 우리는 알고 있다고 믿지만 사실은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전엔 케이지비가 만든 가짜 서점이 사람들을 세뇌했지만 지금은 에이아이가 큐레이션한 콘텐츠가 우리의 감정을 조종합니다. 우리는 단지 기사를 읽는 게 아니라 프레임 안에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프레임은 누가 만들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쓰는 에이아이, 혹시 우리도 그 안에 쓰이고 있는 건 아닐까요? 냉전은 끝났다고요? 아니요. 우리는 지금 데이터 전쟁의 한복판에 살고 있습니다. 냉전이 끝난 지 삼십 년이 지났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지금도 기술 기업의 서버 속에선 알고리즘끼리 전쟁 중입니다. 씨아이에이는 더 이상 고문하지 않습니다. 검색어를 설계합니다. 케이지비는 더 이상 스파이를 심지 않습니다. 댓글과 추천 콘텐츠로 심리를 흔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도 누가 만든 줄도 모르는 영상을 보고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고 분노하고 소비하죠. 아까 퀴즈 정답 기억나시죠? 정답은 사 번. 모두 실화입니다. 씨아이에이의 도청 고양이 아쿠스틱캣, 기계번역 프로젝트 조지타운 실험, 엠케이울트라 프로젝트의 마인드 컨트롤 실험, 그리고 지금의 에이아이 프롬프트 추천 전쟁까지. 우리가 에이아이를 쓰는 시대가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우리를 쓰는 시대입니다.
이 영상도 마찬가지죠. 당신의 피드에 이 영상이 왜 떴는지 지금 생각해 보셨나요? 우리는 어떤 질문을 하고 있는가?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편 CIA가 만든 영화의 진실이 이어집니다. 좋아요, 구독은 지금도 전쟁 중인 알고리즘 속 작은 선택입니다.